안녕하세요. 민수네 토종벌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삼월 십구일 오전 내내 지금 햇빛이 없어 갖고 지금 기다렸다가 지금 한 열한 시 다 돼 가는 것 같은데, 지금 요게 지금 사십삼 일 봄벌 깨우고 지금 사십삼 일 됐고요. 요건 작년에 이제 구황입니다. 신황으로 바꾼 게 아니고 구황이고 종자벌로 놔둔 거지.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그 벌들이 어느 정도 이제 정소가 할 때 된 것 같습니다. 저번 시간에, 저번 시간에 고체사료 넣어주고 떡이 다 먹어 떡 넣어줬는데 지금 요쪽에 한번 비춰봐봐요. 됐죠? 됐죠? 자, 벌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넘어왔죠? 그래서 오늘은 정소를 할 겁니다. 사실 저번 시간에 하려고 그랬는데 조금 벌이 좀 약한 듯 해가지고 좀 안 했고요. 지금 저 격리판이 지금 한 장, 두 장, 석 장, 석 장이 지금 격리판이 쳐져 있거든요. 자, 오늘은 그냥 소비 한 장만 넣어줄까 싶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이 이게 지금 갑자기 많이 늘어났어요, 지금. 자, 이제 지금 뭐 정소해봐야 지금 격리판 한 장만 나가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<laughs> 벌량 봐갖고는 두 장 넣어도 될 것 같긴 하는데 일단 한 장만 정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직도 날씨가 차갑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 가지고 지금 할 필요는 없고요. 지금 양식은 좀 충분한 것 같고. 자, 이것도 양식이 조금 있는 건데 앞쪽으로 한 칸 당겨주고요.
과하지 않게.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증소를 이제 좀 많이 해도 되는데, 아직까지는 조금 아직 벌이 그렇게 많이는 늘어난 상태는 아니라서 이 정도만 합니다. 자, 지금은 또 이제 버드나무인가 저게 꽃가루가 지금 많이 들어오거든요. 지금 양식은 한 삼분의 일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. 먹고 있고, 지금 요 채워서 지금 밀, 밀어 올리고 있는 중이라서 양식은 지금 올라오는 중이고, 떡은 충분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요렇게 해서 한 열흘 정도, 한 십 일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자, 이렇게 덮어주고. 자, 오늘은 삼월 십구일, 오늘 사실상 오늘 처음으로 이제 그 증소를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벌량이 뭐 그렇게 막 확 늘진 않았는데, 그래도 지금 이제 어 지금 시기에 또 해줘야지 탄력적으로 또 바쁩니다. 오늘 토종벌 이야기 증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